이천이십오년 칠월 칠일 월요일 띠별 운세. 쥐띠 새로운 한 주의 시작, 작은 목표부터 차근차근 달성하세요. 소띠 오늘은 침착함이 필요합니다. 서두르지 마세요. 호랑이띠 주변의 조언을 귀담아 들으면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토끼띠 집중력이 높아지는 날 중요한 일을 처리하기 좋습니다. 용띠 금전운이 좋은 하루. 필요한 것은 오늘 구입해도 좋아요. 뱀띠 감정 표현을 솔직히 하면 관계가 더 좋아집니다. 말띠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날. 메모를 잊지 마세요. 양띠 지나친 걱정은 몸과 마음을 지치게 합니다. 내려놓으세요. 원숭이띠 오늘은 도움을 청하면 뜻밖의 귀인이 나타납니다. 닭띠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복이 옵니다. 개띠 친한 사람과의 대화에서 위로를 받을 수 있어요. 돼지띠 오늘은 여유 있는 마음이 행운을 부릅니다. 월요일도 좋은 기운으로 시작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